자, 이제 시몬을 정리했고, 이제 대략적인 정비도 마무리했고, 그러면 흑막이 이제 여기로 가면은 이제 제페토 아버지랑 얘기를 한번 해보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동안 왜 이렇게 됐는지 이제 알 수 있겠죠.
Now him, he really scared me. A human becoming a god?
소름 끼치는 녀석이었다. 시몬이 신이 되려 한 인간이라니.
Terrifying.
세상에 인형이 인간이 될 수 있다?
But a puppet becoming a human?
뭐 그 정도면 나도 귀울이 귀울했지 말이야.
Now you have my attention. Suit yourself, but sounds fun to me.
재밌게 들리는데
I wonder, what'll happen now?
이제 어떻게 될까?
I sure don't know. But I do know one thing.
내가 확실히 아는 건 하나뿐이야.
You're stuck with me, and I'm stuck with you, pal.
너랑 나 우리 이제 한 배를 탔다는 거야, 친구. 끝까지 함께 가줄게.
Wouldn't have it any other way.
오케이, 가자고. 많이 내려간다. 저기 있네.
Huh? That's...
별바르기. 뭔데? 심연 아래. 이제 만나라 이거죠. 제페토를 만나라 이거지 지금. 가, 가, 가.
I knew you could do it.
내가 해낼 줄 알았단다. 이제 모든 재료가 갖춰졌구나.
We have all the ingredients we need.
이제 분위기가 좀 다른데 제페토.
I dreamed of this day for so long.
정말 오랫동안 바랬단다. 내가 다시 살아나는 이 순간을 말이다.
The moment you'd come back to life.
뭔 소리야?
You can be human again by using that vast supply of ergo and the arm of God.
넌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단다. 저 막대한 에르고와 신의 팔로 말이다. 어딜 보고 있는 거야?
I just need the final ingredient.
이제 마지막 재료만 있으면 돼. 내 기억과 시간이 담긴 네 심장.
The one that holds your memories and your lifespan.
뭔 소리야?
Your heart. If you give me your heart, all these trials and tribulations will be over.
그 심장만 주면 모든 시련이 끝난단다. 심장을 달라는 거 아니야. 어? 내 심장을 지금.
You have been a brilliant and a good boy.
지금까지 넌 착하고 훌륭한 아이였지. 이제 상으로 진짜 인간이 되게 해주마.
As your reward, I shall turn. Give me your heart, son.
아들아, 네 심장을 다오. 뭔 심장을 달라 그래? 이 흑막인데 이 일단 거부. 안 돼.
I believed you were a good boy.
나는 내가 착한 아이를 믿었건만 넌 끝까지 내 속을 썩이는구나.
But well, I suppose Carlo was mischievous.
그래, 카를로는 항상 말썽꾸러기였지. 기억 대신 그 성격이 내게 옮겨갔나 보구나.
But a father always looks after his children.
그래도 부모는 자식을 기다려주기 마련이지. 너같이 매를 들어야 할 말썽꾸러기라도 말이야.
Even in my own way, I grew to love you.
하지만 알아둬. 나는 너도 사랑했단다. 나는 너도 사랑했단다. 너도 내 아들 카를로 되살려줄 인형으로.
After all, you're the puppet who would bring my son back to life.
아, 아들이 카를로가 아들이었어. 그래서 지금 피노키오의 심장을 달라 그래서 그 심장만 이제 그 아들한테 끼면 된다는 거 아니야.
I'm disappointed in you.
매우 안타깝구나. 표정부터 이제 대놓고 이제 내가 흑막이었거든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결하고 싶진 않았는데.
I didn't mean for this to happen. I believe you were a good boy.
나는 내가 착한 아이라고 믿었건만
If you refuse,
거부한다면 직접 되찾는 수밖에 없지.
then I'll have to retrieve it myself.
손 봐. 저 괴물손. 약간 그 꼭두각시 실 느낌인데. 오, 얘가 아들이야? 카를로? 얘가 카를로야?
My son.
아들아, 맞네. 제정신이 아니네. 어씨, 뭐야. 아, 쟤한테 그러니까 내 심장을 주려고 했어?
You can become a real human.
제정신이 아니구만.
Come to me, my son.
어우아, 어우. 어? 제정신이 아니야. 이거나 먹어라. 어우, 어우.
I never bound you to the Grand Covenant like the other puppets because of Carlo's memories within you.
어우. 한 번 더. 한 번 더. 아하, 피하고, 피하고, 피해. 샤샤.
I know you have promised.
한 번 더.
You troublesome little puppet.
아, 저 없어. 어? 피 채웠어? 피 채웠어?
Your freedom is not for you, but for Carlo.
이거 던져. 이리 와. 예.
No father will surrender to the lash, but there's no other way.
하. 이리 와. 스카타를 먹어라, 씨. 하나 더 먹어. 오케이. 당연히 다음 페이지가 있겠지. 빠샤.
뭔데? 어어어어어. 머리 짜게졌어. 머리가 저렇게 짜게졌어. 뭔가 폭주한 느낌. 아니, 이 정도 빠개졌으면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How dare you? You're just a puppet.
일로 와.
Nothing more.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 친구야. 차, 오. 아하. 아, 허, 아유, 아유, 아유.
Myself. I am
공방연합 유전이야. 뭐야? 기억을 지금 뺏어가는 거야? 야, 이, 그래 먹어라. 먹어. 어우. 야, 이거 뭐 파악하기도 전에 끝나겠다, 야. 하나 먹고.
You're someone
야, 뭐, 보여야지 뭘. 아, 뭐 어떻게든 했다. 파샤. 파, 파.
Maybe this is what real
파. 아유, 이거는 저거 피해야 되나 보다. 파. 큐브 하나 먹고. 어우, 이거 잘 피했다. 뭔지 모르지만 잘 피했어. 이걸 먹어라. 다 먹어. 야, 이거도 먹어라. 다 던져, 다 던져. 일단 있는 거 다 던져. 다 던져. 오케이. 너 이거야. 너 그로기야, 너 그로기. 이거 먹어. 그렇지. 오케이. 파, 파, 파. 오, 하나 먹고. 혹시 모르니까 큐브도 하나 쓰고. 바빠, 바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하나 떨어져라. 일로 와봐. 차, 차. 어우. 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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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팟.
피해. 이건 피해야 돼. 이건 피해야 돼. 아유. 하나 먹고. 이거 쏴. 어허. 여기도 쏴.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어허. 팡팡. 나도 때리자. 야, 너만 때려? 어허. 큐브 하나 더 쓰고. 피해. 그렇지. 발라, 발라, 발라. 파. 아. 일로 와. 야, 나도. 아. 필살기, 필살기. 야, 필살기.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던지는 거 없어? 없어, 없어. 먹어. 이거 하나. 없어. 이건 피해야 돼. 이건 피해야 돼. 내려놓고. 일로 와. 이걸로. 야, 이거나 먹어라. 마지막 술탄. 하나 더. 빵. 안 끝났어? 끝났어. 야, 던질 거 다 던졌다, 씨. 와. 아, 한 번 더 남았나? 우와. 어허. 갑자기.
Were you going to
심장을 망가뜨릴 셈이냐. 아, 심장을 노려서 지금 칼을 찔렀구나. 퍼펙트 스프링. 심장을 꺼냈어. 이러면 이제 끝난 거지. 이러면 끝난 거야.
I
역시 넌 쓸모없는 인형.
knew it. You're just a useless puppet.
아하. 자, 이렇게 최후의 흑막이었던 제페토도 이런 식으로 비참하게 자기 아들의 어떤 심장으로 자기 아들의 인형인가 저거? 일단 아들을 살리려고 만든 더미한테 이렇게 죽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마지막 저 최종 인형은 얼렁뚱땅 막 던지고 막 난리쳐서 이기긴 했는데, 와, 저거 전공으로 잡으면 좀 힘들 것 같네요. 자, 요렇게 또 피의 거짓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요거 자, 소울류 치고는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이것저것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뭐 기믹도 있고 필살기도 있고, 그래서 소울류를 입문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게임이 아닐까. 나름 스토리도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조작도 재밌고, 업그레이드나 뭐 필살기 쓰는 것도 재밌고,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아, 요거 점수는 한 4.5점 정도. 아, 전 굉장히 재밌게 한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뭐 이거 넘기면 뭐 또 있나?
I have a final report on the Krat experiment.
크라트 실험에 대한 최종 보고서 도착했어. 완성했어. 파라켈수스 새로운 것도 찾았나?
I think we have a new brother.
우리에게 새 형제가 생긴 것 같아. 새로운 형태 인류라고 해야 되나?
A new type of humanity, so to speak.
오호. 영혼을 사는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It's intriguing and worth further observation.
흥미롭더군. 계속 지켜볼 가치가 있어. 어쨌든 그분의 팔도 돌려받아야 할 테니까. 시몬의 팔 말인가? 아.
I'm counting on it.
기대되는군. 자세한 건 회합해서 말하지.
Expect another report at the next meeting.
파라켈수스 귀환하겠다.
Paracelsus returning.
이게 뭐 차기작을 암시하는 것 같나?
Ah, and when I return, I will find her.
아, 돌아갈 때도 그녀를 꼭 찾도록 하지.
For sure. Another key of ours. Dorothy.
도로시. 오. 그럼 차기작은 도로시가 나온다는 건가? 오. 오즈의 마법사야? 맞나? 도로시? 오즈의 마법사? 양철랑, 양철 로봇이랑 사자 막 이런 애들 나오나? 이렇게 끝났구나. 다음 플레이를 시작하면 현재 플레이 시작, 호텔 다음 플레이 시작. 아, 일단 호텔로 복귀.
자, 요렇게 해서 엔딩을 받고, 정말 재밌게 잘 즐겼고 잘 만든 게임 같습니다. 이거 DLC도 있는 것 같은데 DLC는 나중에 또 천천히 여기 이제 깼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어하면 될 것 같은데 DLC 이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좀 생각보다 너무 얼렁뚱땅 잡았나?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거 15분 <laughs> 너무 빨리 잡았는데. 잠깐만, 나 다 잡았는데.
I've made up my mind.
아, 이제야 마음을 잡았어. 그 녀석 희생한 마음 녀석까지 살아간다.
I am going to keep living to honor someone needs to tell everyone out there what happened in Thanks for all your help.
다시 한번 탈출을 찾아보려고. 크라트 행운 있길 바래. 뭐 다 정리된 거 아니야? 흑막 다 잡았는데? 어? 베니니 흑막 다 잡았다고.
This great disaster, the Krat crisis, we are all in pain.
대장이 우리 집을 집어삼켰지만 내 덕분에 이거 끝났어.
I will do everything I can to help.
치유에 집중할 시간이다. 다시 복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 유제니
So much has happened.
얼떨떨해. 여기 망할 크라트에도 희망이라는 걸 가질 수 있다.
It feels like there's hope. It's all because of you.
너 덕분이다. 모두가 나를 찬양하고 있죠. 모두가 이제 주인공 덕분이다. 추궁기서 음악은 들어야지. 또 음악은 들어야지. 음악은 항상 들어야지. 음악들이 좋아. 자,
Welcome to Hotel Krat.
플렌디나.
How may I be of service?
안토니오 맞나? 안토니오가 떠나고 자기 마음을 이제 아예 인형처럼, 완전히 로봇처럼 이제, 인형처럼 진짜 생활한,
You have been such a great help to Master Venigni.
풀치넬라. 그래.
As always, I stand.
없어, 없어. 딴 거 없어. 안 사도 돼. 자, 요렇게 뭔가 마무리가 됐는데, <laughs> 마지막 보스를 너무 허무하게 잡아서 그런가? 막 던지고 난리쳐서 잡아서 그런가? 뭔가 좀 아쉽네. 약간. <laughs> 아, 너무 저거 했나? 응? 너무 저거 했나? 뭔가 패턴도 좀 이거, 여기 빛난다. 황금의 거짓말. 이런 무기를 얻었어. 맞아. 막내임 막 패턴도 좀 알아보고 막 패링도 하고 피하고 그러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막 수류탄 던지고 <laughs> 막 다 던져서 깨고 그래서 그랬나? 뭐 하여튼 아무튼 피해 거짓 즐겁게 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재밌는 게임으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피해 거짓은 여기까지.
자, 좀 전에 엔딩을 이제 심장을 안 준다고 해서 엔딩을 한번 봤는데, 만약에 심장을 주면 어떻게 되나? 아, 그거 궁금해서 바로 한번 또 심장을 이번엔 줘보기로 하고 가봅니다. 자, 뭐든 제가 갖춰졌다.
I knew you could do it. I dreamed you can be healed.
알았어.
I just, if you be, give me.
그래. 심장 달라. 그래, 가져가라. 심장 가져가라.
Oh, yes.
끝까지 착한 아이로구나.
You, I believe in you.
널 믿었단다. 내가 만든 최고의 인형이니까.
We can be happy now.
내 덕분에 이제 우리 모두 행복해질 거란다.
Thanks to thank you.
좀 고맙다, 얘야. 정말 착한 아이란다.
You are.
자, 이렇게 한번 안아주고, 심장을 어떻게 줘? 안 아프게 해줘. 어허. 그냥 저렇게 뺀다고, 그냥? 그냥 저렇게 빼? 이야, 이거 뭐. 그냥 손을 넣어서 뺐네, 심장을. 저 안에 있던 친구는, 좀 전에 잡았던 친구인데, 자, 심장을 저길로 넣었어. 저 피부가 저런 색깔이 아니었는데, 사람 손이 나왔네? 아까 보면 저런 색깔이 아니었는데. 자, 이렇게 심장을 줘가지고, 이제 자기 진짜 아들한테 심장을 이식해준 제페토. 이 모든 사건의 흑막. 아들을 살리려고 지금 이렇게 난리를 쳤다는 거야, 지금 크라트 여기에서. 나잖아. 어? 이렇게, 아, 오, 표정이 있네. 아, 인간이야. 얘는 인간이야. 심장을 이제, 인형의 심장, 사람이 된, 피노키오의 심장을 가진,
This finally feels like family.
네, 이제야 가족을 되찾은 것 같구나. 그래서, 뭐야.
Thank you for returning.
저 유젠이야. 여기 뭐야. 베닌이 아니야, 얘? 다 죽였어? 어이.
Is this truly the future you wanted?
그게 정말 당신 미래였나요? 이게 배드 엔딩인가 보다. 아, 이렇게 다 정리를 해버렸구나. 이거. 자, 요렇게, 심장을 주는 엔딩도 한번, 봤습니다. 이거 넘기고, 뭔데?
I have a final report on the Krat experiment.
이건 아까 봤던 거잖아. 도로시 나오는 거.
I think we have a new brother.
아, 이거 봤던 거 아까. 봤던 거야. 자, 요렇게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원래 있던 그 원래 이제 인형이었던 피노키오 말고 이제 얘로 되는 거야, 얘. 옷도 바뀌었어, 이 친구로. 얘 정 안 간다. 넌 정 안 간다. 얘 카를로인가 보다, 얘가. 얘는 사람이야. 얘는 인형 아니야. 아까 애들, 걔네들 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오씨, 뭐야, 베닌이.
Your wish is my command, Sir Carlo.
저희는 카를로님 명령에 복종합니다. 무엇 하시겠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to do?
할 건 다 해주네. 할 건 다 해줘. 유젠이 어떻게 됐어? 유젠이, 인형 됐어, 유젠이. 그 이뻤던 애가 지금, 야, 이 닮지도 않았어, 심지어. 야, 이거. 할 건 다 해주는데, 무섭다. 약간 무섭네. 약간 무서워. 여기 그대로고. 야, 이거 어떻게 풀치넬라.
Your wish is my command, Sir Carlo.
그래. 쟤는 인형의 그거였잖아. 인형, 그대로 인형의 삶을 산다고 했잖아.
Your wish is my command, Sir Carlo.
목소리가 바뀌었어.
What would you like to do?
얘는 그래도 살아났다. 근데 목소리가 완전히 이제 인형처럼 바뀌었네. 아, 이렇게. 야, 씨. 잔인하네. 배드 엔딩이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진짜 인간이 된, 어떻게 보면 비극적으로 인간이 된, 없고. 뭐야. 어떡한다. 제페토의 편지. 내 곁에 돌아와줘서 고맙구나, 카를로. 나는 이제 여한이 없구나. 내가 돌아온 세상은 마치 천국과도 같다. 난 내게도 천국을 주기 위해 크라트를 안정시킬 예정이란다. 인형과 화석병을 더 잠재우면 예전 모습 돌아갈 수 있겠지. 참, 내 몸은 아직 조심해야 한단다. 유기체인데도 에르고와 반응한 성질이 있더구나. 아마 그 유물의 재료로 썼기 때문이지. 그럼에도 내가 돌아왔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 누가 뭐래도 넌 내 아들이니까. 우리 방해하는 자는 이제 없을 거란다. 너를 위해 크라트를 다시 만들어주마. 그때까지 호텔에 잠시 머물러다와. 조심해 머물러다. 너를 누구도 무엇보다도 아끼는 아버지가. 이거 무서운 결말이구만. 자, 이렇게. 이거 황금의 거짓말 이거 아까 먹었지. 자, 이렇게 해서 심장을 준다의 엔딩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잘 만들었네. 좀 여운이 남네. 요거는 배드 엔딩이라 그런지 여운이 남아. 얘 정 안 간다. 얘 정 안 가. 얘는 가짜야. <laughs> 내가 나랑 지금까지 모험했던 애가 아니야. 얘는 다른 애야. 야, 진짜 잘 만들었으면 재밌게 했습니다. 자, 진짜 이제 심장이 준다 엔딩도 받고 이제 진짜로 진 엔딩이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뭔가 여운이 남아서. 이거 뭔데? 뭔데? 멋있게 쳐도 넌 소용없어. 이 가짜야 너는. 피아노 잘 치네. 피아노 잘 쳐.
음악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피의 거짓 음악이 참 좋아. 야, 잘 치네. 이제 감정이 있는 것 같아. 얼굴 표정이 이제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전에 피노키오로 했을 때는 어떤 표정의 변화가 거의 없었는데 얘는 좀 표정의 변화가 있어. 막 웃기도 하고 저렇게 막 약간 심취한 표정도 짓고 말이야. 그만 쳐 이제. 그만 쳐. 아주 그냥 멋은 다 부리네. 그만 쳐 이제. 됐어. <laughs> 이 친구는 정이 안 느껴져서 됐어. 자, 요렇게 해서 피의 거짓 엔딩 심장 준다 안 준다 두 개 다 받고 이제 진짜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피의 거짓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엔 또 다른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피의 거짓은 여기까지.